지난주에 뉴스를 보신 분들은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일 것이라 생각합니다만 며칠 전에 큰 화제가 되었던 뉴스가 하나 있었죠. 고시엔 대회라고 불리는 일본에서 가장 큰 규모의 전국 고교 야구 대회에서 전교생이 백육십 명에 불과한, 백육십 명에 불과한 아주 조그만 학교, 한국계 학교인 국-, 교토 국제고가 올해 우승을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동해바다라는 가사로 시작하는 한국어 교가가 그, 그 엔에이치케이 방송 생중계를 통해서 일본 전역에 이렇게 울려 퍼지는 그런 모습도 참 감동적이었습니다만, 야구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작은 운동장을 비롯하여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훈련했던 그들이 그렇게 큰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만약에 그 학교가 아주 오랜 전통을 가진 야구 명문 고등학교였다면, 또 모든 훈련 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진 부자 고등학교였다면 이렇게까지 큰 뉴스거리가 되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학교가 우승하는 건 당연하지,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완전히 시골 촌, 촌구석에서 매우 열악한 환경 속에서 더군다나 한국계 학교 다닌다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무시받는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학생들이 열심히 훈련하고 대회에서, 큰 대회에서 당당히 우승을 차지하였기에 우리에게 더 큰 감동을 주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처럼 교토 국제고의 우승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큰 도전을 받고 감동을 받았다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더 큰 감동을 받아야 마땅하겠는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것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던 예수님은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처럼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감옥에 들어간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셨는데요. 예수님은 그 당시 유대 종교의 중심지요 수많은 사람들로 늘 북적거리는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받는 땅, 완전 촌동네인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만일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다면, 세상적으로 크게 성공하고 유명해지는 것이 예수님의 최종적인 목적이었다면 분명 갈릴리가 아닌 예루살렘에서 그 사역을 시작하셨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예루살렘에 사는 종교적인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의 영혼의 가치와 갈릴리 촌동네에 사는 가난하고 무식하고 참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의 그 영혼의 가치가 예수님 보시기에는 전혀 차이가 없었기에 오히려 오랜 세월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멸시받던 땅을 예수님은 더 어떤 면에서는 귀히 여기셨기에 그 갈릴리 땅을 먼저 찾아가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이 그 지역으로 가신 이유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마태는 이사야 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인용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 빛을, 큰 빛을 환히 비춰주시기 위해 캄캄한 흑암의 땅, 그늘진 사망의 땅, 이방이라고까지 불렸던 갈릴리에 일부러 가장 먼저 찾아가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사실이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큰 감동을 줍니다. 감동을 받으시죠? <laughs> 감동을 우리가 받아야 마땅합니다. 국제, 그 교토 국제고의 뭐 사-, 이야기를 들으면서 와, 만화보다 더한 일이다, 영화보다 더 감동적이다 하면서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는 우리가 아무 감동이 없다면, 감흥이 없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 많이 굳어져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전파하신 그 복음을 가리켜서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마음대로 지어내고 꾸며낸 가짜 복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진짜 복음, 우리 죄인들에게 가장 기쁜 진짜 복음을 예수님께서 전하셨다는 것이죠. 그 복음의 내용은 과연 무엇입니까? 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한마디로 요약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타락하자마자 하나님은 장차 그들을 위한, 우리 죄인들을 위한 메시아 구원자를 보내주겠노라 약속하셨는데요. 구약 성경에서 여자의 후손, 아브라함의 씨, 모세와 같은 선지자, 다윗의 자손, 영원한 왕, 참된 목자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호칭으로 불렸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드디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지난날 하나님의 그 모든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는 바로 그 결정적인 때가, 구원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오직 또한 구약 성경에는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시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실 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실 때 에덴 동산에서는 첫사람 아담을 통해, 그리고 훗날 출애굽 이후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서는 사사들이나 왕들을 통해, 즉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를 통해 다스리셨는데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왕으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으신 예수님이 드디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모든 원수와 악한 세력으로부터 건져내 주시고 구원해 주실 능력이 많으신 왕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제는 더 이상 모형과 그림자로서의 하나님 나라가 아닌 참된 영적 실체로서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말씀의 아주 간단하고 기본적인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랜 세월 동안 여러 신학자들이, 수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두꺼운 책들을 수도 없이 써냈을 정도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만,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친히 세우신 메시아 왕을 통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초림과 더불어 이 땅이 시작되어 점점 확장되어 가다가 마침내 예수님의 재림으로 완성되는 나라. 지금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나라이지만 마지막 날 장차 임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부활의 몸을 입고 사랑하는 우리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게 될 나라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말씀을 앞으로 쭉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우리가 좀 더 깊이, 좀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오랜 세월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고통 중에 신음하고 탄식하던 갈릴리 사람들에게 분명히 기쁜 소식이요 복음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날 현대인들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죄와 사망의 권세, 사탄 마귀의 권세가 왕노릇하는 악하고 불의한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친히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가장 거룩하고 의로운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죄로 인해 산산조각 깨어졌던 하나님의 관계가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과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된 참된 평화의 나라요, 또 부활의 능력으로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결코 무너뜨릴 수 없고 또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 없는 영원하고 안전한 나라요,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어떻게 복음이, 하나님의 복음이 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가장 거룩하고 아름답고 영원하고 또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나라에 과연 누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주일학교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셨던 분들은 아마도 이 찬양을 지금까지 기억하고 계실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갑니까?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 절과 삼 절도 있습니다. <laughs> 제가 부르진 않겠고요. 벼슬로도 못 가고 지식으로도 못 가고 어여뻐도 못 가고 맘 착해도 못 가는 나라. 오직 거듭나야 갈 수 있고 믿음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라고 노래합니다. 비록 어린이용으로 아주 쉽게 만든 찬양곡이지만 그러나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그 가사는 너무나 성경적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 이 세상에서 소유할 수 있는, 또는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원래 가지고 태어났던 그 어떤 무엇으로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반드시 그런, 그런 나라가 아니라 반드시 거듭나야, 즉 요한복음 삼 장 니고데모에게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고 위로부터 초자연적으로 태어나야 비로소 들어갈 수 있는 나라이며, 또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처럼 오직 믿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믿음뿐만 아니라 회개도 말씀하셨는데요. 구원에 이르는 참된 회개와 믿음은 완전히 별개로 각각 따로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절대로 분리할 수 없는 것이기에 오직 믿음이라고 말해도 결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면서 지금까지 자기가 걸어왔던 그 죄악된 길에서 완전히 돌이키는 그런 믿음이며, 참된 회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써만 가능한 것이기에 그 둘은 언제나 늘 함께 갑니다. 다른 말로 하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예수님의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즉 구약의 율법 다 지키는 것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이니 적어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그 정도만이라도 너희가 성의를 보여야 한다는 그런 뜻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라, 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을 내가 이미 활짝 열어놓았으니 구십구 퍼센트 이미 거의 다 완성해 놨으니 너도 나에게 마음을 열고 나머지 일 퍼센트 정도는 네가 나한테 협력을 해줘야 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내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리 발버둥치고 노력해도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백 퍼센트 완전히 인정하고 겸손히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내 인생의 왕이 되고 주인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과 아무 상관없이 자율적으로 독립적으로 그렇게 살아왔던 그 죄악된 길에서 백팔십 도 완전히 돌이켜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납작 엎드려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를 겸손히 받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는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선물로 은혜로 거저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솔직히 나는 아무 받을 자격이 없지만, 저는 정말로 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공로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며 감사히 받겠습니다 하면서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두 손 내밀어 그 나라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였던 것처럼 참된 회개와 믿음 역시도 물론 의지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우리가 믿어야 되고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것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만, 그러나 엄밀하게 말하면 그 회개와 믿음 역시도 실제로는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데 요구되는 참된 회개와 믿음은 우리 죄인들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십일 장 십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생명 얻는 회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야, 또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구원에 이르는 참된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셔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예수님의 오늘 이 명령에 우리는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를 당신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요구되는 거듭남과 회개와 믿음까지도 실제로는 다 선물로 주시는 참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오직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자랑할 수가 없으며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이와 같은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들입니까? 이미 들어간 자들입니까? 아멘이죠. 다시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들 이미 들어간 자들이 맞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늘 시민권을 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와 구주로 고백하며 우리의 진정한 왕으로 섬기며 그 발 앞에 겸손히 꿇어 엎드려 예수님을 따르는 그와 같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까? 아멘. 예, 아멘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대답할 수 있는 분들은 참으로 복 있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공로 덕분입니다. 단 일 퍼센트라도 내가 거기에 뭔가를 더한 것이 없어요. 혹시라도, 그러나 혹시라도 방금 저의 이 질문에 아직 아멘으로 대답하지 못하신 분들 만일 이 자리에 계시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 참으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그 가장 크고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은 그와 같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좀 더 생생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갈릴리 해변에서 고기 잡는 어부로서의 자신들의 일상생활을 하고 있던 시몬 베드로와 그의 형제인 안드레, 그리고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께서 첫 번째 제자로 부르신 장면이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는데요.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시몬과 베드로는 곧 즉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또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이 보시고 그들을 곧 부르시자 그들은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피리 부는 사나이가 피리를 <laughs> 불자 그 동네 모든 아이들이 마치 무엇에 홀리기라도 한 듯이 그의 뒤를 다 따라갔다는 동화책의 한 장면이 생각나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무슨 뭐 이상한 최면을 걸어서 그들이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즉시 따라갔던 것은 아니죠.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과 이 네 사람의 만남이, 갈릴리 해변에서의 이 만남이 마치 첫 만남인 것처럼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과 이 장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 만남이 첫 만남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사람들도 있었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선포하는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가 예수님이 머무시는 그곳에 함께 하룻밤을 지냈던 사람도 있었으며, 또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가나 혼인잔치에서의 기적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미 어느 정도 알고 있고, 또 비록 미약한 믿음이나마 예수님을 믿고 있는 그들을 오늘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신 것이에요. 그 당시에 유대 랍비들은 자기 제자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선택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유명한 랍비의 고매한 인품과 아주 탁월한 실력을 평소 동경하고 또 사모하던 사람들이 그를 찾아가서 저를 제발 당신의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그렇게 요구하고 간청하면 랍비가 그 사람들에게 몇 가지 질문도 던져보고 이런저런 테스트도 해본 후에 그를 제자로 받아줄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런 것이 그 당시 일반적인 관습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주 파격적이게도, 아주 파격적으로 제자들을 먼저 찾아가셔서 나를 따라오라고 그들을 직접 부르며 말씀하신 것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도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강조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이 택하여 세우시면, 나를 따라오라고 예수님이 직접 부르시면 마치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자 즉시 빛이 생겨났던 것처럼, 또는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오라고 예수님이 큰 소리로 부르시자 죽은 지 이미 나흘이나 되어 무덤 속에 놓여있던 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 무덤 바깥으로 걸어 나왔던 것처럼 예수님께 택하심을 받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 역시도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뒤로 한 채, 심지어는 평소 끔찍히 아끼고 귀히 여겼던 그물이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아버지나 비즈니스에 꼭 필요한 품꾼들이나 값비싼 배도 다 버려둔 채 곧 즉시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열심히 물고기를 잡아 내다 판 돈으로 하루하루 먹고 살고 식구들도 먹여 살리는 그런 평범한 인생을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새로운 사명을 가지고, 즉 사람을 속이고 죽이고 잡아먹는 그런 어부가 아니라 오히려 사람을 복음으로 살리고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그런 어부로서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가지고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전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당장 다 뭐 직장 그만두고 가족들 내팽개치고 재산 처분하고 신학교에 들어가거나 어디 멀리 선교지로 떠나야 한다는 그런 말씀은 아니죠. 예수님께서 이 네 명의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 부르시고 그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을 주신 것은, 그래서 그들이 말 그대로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즉시 따른 것은 일 차적으로는 그들이 훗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요 또 신약교회의 터를 닦게 될 그 사도들로 부르심을 받은 것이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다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던 게 아니었던 것처럼 오늘, 물론 오늘날에는 음, 예, 그렇죠. 물론 오늘날, 오늘날에는 이제 더 이상 사도들이 없으니까 딱 똑같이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 오늘날에도 어, 그래도 오늘날 역시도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전임 목회자나 사역자나 선교사로 그렇게 부르심을 받, 받은, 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문자적으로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를 수는 없습니다.
다 집 팔고 재산 팔고 <laughs> 부모님 뭐 형제들 다 연 끊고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 계십니까? 예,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시죠. 우리는 문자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넓은 의미로는, 영적인 의미로는 참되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들이라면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모두가 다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뒤로 하고 버려둔 채 즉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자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바로 그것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다라는 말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내가 주인 되어 살았던 나의 지난날의 모든 삶을, 또 우리가 사랑해서는 안 되는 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버리고 거기서 완전히 돌아서는 것입니다. 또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복음 그 자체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전적으로 믿고 따르며, 믿고 신뢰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망설이지 않고 내일로 미루지 않고 지금 이 골치 아픈 문제 먼저 좀 다 해결이 되면 그때 가서 따르겠노라 핑계대지 않고 예수님이 부르시는 지금 이 순간 바로 즉각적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물이나 배가 없어도, 혈육의 가족이나 일할 품꾼들이 없어도, 돈이나 직장이 없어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뭐 어떻게든 살아갈 수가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기에, 우리에게 아무런 소망도 없기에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즉시 따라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된 백성들이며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제자들이며 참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너무 어려운 기준을 말씀드리고 있습니까? 아, 누가 그러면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누가 그, 그렇게 질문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누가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예. 하지만 성경에서 어, 말씀하시는 그 구원의 길은 처음에는 아, 좋은 길인가 보다 하고 넓은 길로 갔다가 점점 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길이 아니라 처음부터 좁은 길 들어가는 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요. 처음부터 모든 것을 다 뒤로 내버, 버려둔 채 예수님 바라보며 따라가는 그 길을 들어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믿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물고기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지 말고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라는 것이에요.
하루 종일 땅만 바라보며 땅의 것만 구하며 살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 지금 보좌에 앉아 계신 저 하늘을 바라보며 위의 것을 찾으며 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루 종일 그거 염려하며 앉아있지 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고 다른 사람들의 진정한 유익을 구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 담대히 전하고 증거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참된 회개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께서 주신 새로운 사명이며 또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그 귀한 사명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사실이지만 또 마가복음에서도 제자들의 한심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가 앞으로 계속 거듭거듭 보게 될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는 예수님의 이 약속의 말씀 굳게 붙잡고 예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 온전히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한 번 회개하고 왕년에 회개하고 예수 믿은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며 날마다 우리의 것들 뒤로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며 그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